역사를 알면 당신도 인싸. 저는 진행을 맡은 중산층 영자 금강계입니다. 자기소개해 주시죠.
아, 예, 일제시대 전공하는 범인입니다.
네. 아, 오늘은 굉장히 특이한 주제를 갖고 오셨습니다.
아, 주제 공개는 좀 이따.
아, 주제 공개는 좀 있다고 뭐 할 말이 또 있나요?
아니요, 아니요. 이게 좀 제가 스토리텔링 오늘.
아, 스토리.
오늘의 특집은 끝까지 들어야 알 수 있는 내용?
네. 아, 아, 그래서 오늘 일단 제목도 밝히지 않고.
<laughs> 뭐 이런 거. 아, 뭐 하다 보면, 음.
근데 아마 제목을 보고 <laughs> 클릭을 하셨을 텐데. <laughs> 굳이, 굳이 제목을.
<laughs> 근데 제목을 봐, 본, 봐도 내용을 알 수 없어요.
아, 내용을 알 수 없다.
예.
아, 좋습니다. 오늘 그러면은 뭐 바로 스토리텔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뭐 첫 번째, 스토리, 스토리텔링의 첫 번째는 무엇이죠?
일단 천구백이십사 년.
네, 천구백이십사 년이라는 시대적 배경.
예, 시월, 시월 십일, 가을.
아, 시월, 가을. 아, 가을이다.
선선한 가을에. 어, 이 경성복심법원이라고 있어요.
네네.
지금으로 치면 이심재판소 보는 곳인데, 그러니까 서울의 법원에, 정문에 사람들이 이천여 명이 몰려들었습니다.
음. 천구백이십사 년. 자, 여러분 생각하셔야 됩니다. 삼일운동 끝나고 오 년 지났고요.
음?
가을이면 시월 이십일 정도면 쌀쌀해지기 때문에 긴팔을 입어야 돼요.
음. 음.
네, 반팔을 더 이상 입을 수는 없는 그 스웨터, 스웨터, 얇은 스웨터 입어줘야 돼요.
음. 그래서 이제 온난화가 좀 덜했으니까 더 추웠겠죠.
아, 그래서 <laughs> 좀 더, 좀 더 추웠다.
<laughs> 예.
좀 더 추웠다는 걸 감안하면은 약간 도톰한, 약간 도톰한 스웨터.
예.
이때는 이제 집에서 어머니가 짜주셨을 테니까 그런 거 하나, 하나 입은 이런 사람들이 돌아다니는.
아. 예, 근데 돌아다니는데 법원에 이천 명의 군중이 모였다.
음. 이천 명.
왜냐? 어떤 재판을 방청하기 위해.
어허.
이런 현상이 최근에도 있었는데, 박근혜 대통령 재판 때, 전 대통령 재판 때 사람들이 많이 방청 몰렸었죠.
음. 아, 아직까지 본인의 마음속에는 대통령이다. 박근혜는.
탄핵 대통령.
아, 네. <laughs> 네네네.
네. <laughs> 어쨌든 그렇게 해서, 근데 그 당시 재판의 방청객 총원이 육십여 명 정도여서 당시 신문기사를 보면 아홉 시간씩 기다렸다가 못, 못 보고 돌아간 사람도 있어요.
음. 음. 아, 연예인이네요.
어, 이게 재판인 거죠.
어.
재판을 거의 무슨 콘서트 티켓 애매하게 사람들이 몰려갔다는 거죠.
네네. 음.
그러면 이 사건이 도대체 뭐냐?
음.
무슨 사건을 이렇게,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봤냐 했을 때, 어, 이 사건의 명칭이 있습니다.
뭡니까?
저희가 이제 뭐, 뭐 살인 사건이나 이런 게 나면 그 사건에 이름을 붙이잖아요.
네.
무슨 무슨 사건.
네.
이 사건의 이름이 본부 독살 미인입니다. 본부.
본부 독살 미인.
네.
아, 일단 미인이 붙었다는 거.
보, 네.
그리고 본부.
남편입니다. 본부가 당시 말로.
아, 남편.
본 남편.
남편을 독살한 미인의 사건이다.
네. 그래서 이 사건이 이제 본부 독살 미인이라는 사건이라는 게 터졌고, 그거는 재판이 열렸는데, 그거를 수천 명의 사람들이 이제 보러 간 거죠.
음. 음. 음.
그럼 이 사건이 도대체 뭐냐?
음.
네, 이제 이제 내용에 들어가겠습니다.
아, 사건의 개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게 일종의 이 김정필이라는 사람이에요.
아하, 누가요?
이름이. 그 죽인 분이 김정필.
죽인 분이 아니면 가해자가 김정필이다.
예.
음.
이분이 뭐 말 그대로 본부를 독살했고 미인이라는 거죠.
음. 음.
이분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오 년생이고 함경북도 면, 명천군.
아. 해필이면 을사조약 때 태어나셨네요.
아, 그렇죠.
네네네네.
네.
을사조약이 체결될 때 태어나셔서 함, 함경북도에서 태어나셔서 이때 천구백이십사 년이니까 스물두 살.
음. 그렇죠.
스물두 살이었겠네요.
열아홉이죠? 아직.
스물두 살이죠.
그런가요? 음, 그렇군요.
아닌가요? 스무 살이네.
네, 열아홉, 스물이지 않아요?
아, 스무 살.
<laughs> 나도 자신이 없어서.
<laughs> 저희가 수학이 안 돼가지고, 네네.
어, 열아홉 아니면 스물 같은데.
스무 살, 스무 살, 스무 살.
네, 열아홉에서 스물이겠죠.
응, 응,
만으로 하면. 어쨌든 그 이십사 년에 혼례를 치른 겁니다.
응.
그러니까 사월 이십칠일 날 혼례를 치렀어요.
네.
재판은 시월 십일일 날 이제 열린 거고, 이심 재판이.
어, 그러면 거의 뭐 혼인과 동시에 죽였네요.
어, 그러니까 사건이 언제 일어났냐면 천구백이십사 년 오월 이십삼일 날 사건이 일어났는데, 결혼한 한 달도 안 돼서 당시에 이 김정필이가 씨가 그 시어머니가 계시잖아요.
응. 네. 결혼한 지 한 달이 안 됐네요, 채. 네. 네.
시어머니 같이 사는데 시어머니가 쥐를 잡기 위해서 쥐약을 놓는 걸 봅니다.
응.
그래서 어머니, 그 쥐약은 어디서 사요? 라고 이제 물어봤대요.
아, 엄마, 어, 그 시어머니한테.
시어머니한테 거기서 알려주셨겠죠.
네.
그러고 어느 날 갑자기 김우철이 몸져 눕습니다.
김호철이 누, 누군데요?
아, 남편입니다.
아, 김호철이 누군지 말을 해야지.
남편이. 김정필의 남편 김우철이 갑자기 병상에 누운 거죠.
김호철이. 응. 응. 네.
시름시름 앓기 시작한 거예요.
어, 갑자기.
그러니까 어머니가 너 대체 뭐 했길래 이렇게 아프냐 했더니 아내가 준 주먹밥과 엿을 먹었더니 그 뒤로 몸이 안 좋다 라고 하니까 어머니가 이상한 겁니다.
응. 응. 아하. 어.
며느라기가 얼마 전에 쥐약을 물어봤고 며칠 안 지나서 부인이 준 밥을 먹고 남편이 쓰러졌다.
응.
이상한 거죠.
왜 이상하지?
<laughs> 이게 왜 이상하냐면,
<laughs> 이거는 아니, 아니, 아니죠. 이거는 그 전에 시그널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지 않으면 아니 아니 원래 아, 이때 당시에는 뭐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이때는 그 부인이 남편을 밥 차려주는 게 일상적이었고 밥을 차려주는 게 그건 원래 하던 행위라는 거죠. 밥을 차려주고 주먹밥을 해주는 건.
아, 알겠지. 하나 더 하면 일상적인 밥이 아니었고 당신 요새 위장병이 있으니 이 여, 이, 이 엿이랑 주먹밥이 뭐 좋다들 안에 몰랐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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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아, 아, 그러면 이제 의심할 수 있지.
그쵸. 따로 준 겁니다.
아, 따로 줬다. 일상적인 밥이 아니라, 아하, 네.
그 밥을 시어머니랑 같이 차렸을 텐데. 그래서 따로 준 거고.
음.
의심스럽고, 그리고 이 당시에 남편을 살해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아.
단적으로 천구백삼십 년 살인범으로 수용자가 형무소에 남자가 오십삼 명 있었고 여자가 사십칠 명 있었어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그 사십칠 명 중에 서른한 분이 남편을 죽이신 분입니다.
아, 굉장히 높은 비율.
상당히 높죠.
네.
이게 서대문 형무소만 봤을 때 때리는 건데, 그래서 어쨌든 그런 상황 속에서 그다음에 시어머니가 눈치가 엄청 빠른가 보죠.
아하.
그래서 어쨌든 신고를 했고 그동 그 한 이틀 지나선가 해서 김호철은 시름시름 앓다가 사망을 하게 됩니다.
어. 음. 아하. 왜 죽였나요? 전 남편도 아니고 현 남편인데.
어 이제 네, 일단은 김정필이 이제 경찰서에 조사를 받겠죠.
네.
신문 조사를 받으면서 어, 처음에는 일 심이나 예심에서는 자기 죄를 인정하는데 왜 남편을 죽였냐?
네. 네.
좀 김호철이 못생기고 무식하고 우둔하다.
아! 그러면은 저희 와이프는 <laughs> 네.
예, 거기까지. 예, 거기까지 하고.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자기가 보통 이 시대에 조언도 있고 어쨌든 시집을 좀 자기 선택권이 없잖아요, 남편은.
아, 잠깐만. 아, 불안한데? 네. 네네.
어쨌든 그런 거고, 사실은 김정필 집이 엄청 가난해요.
음, 아하.
예, 그런데 무슨 얘기가 있냐면 미모가 예뻐서 조금 괜찮은 집에 시집을 이제 보냈다는 얘기.
음. 아, 김호철 씨 같은 경우, 사망한 김호철 씨 같은 경우에는 집이 조금 살았군요.
조금 사는 집인데, 근데 사실은 이제 사건의 본질은 따로 있죠.
아하. 아. 네.
어, 김옥산 씨와 함께
아, 이름이 <laughs> 심상치가 않은 이름입니다.
옥산, 누구랑 비슷하죠?
김옥산 씨. 네네네.
예.
김옥산 씨가 누구랑 비슷해요?
금강산.
아, 김강산.
<laughs>
<laughs> 이거를 보고 그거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떠올린다는 거는 굉장히 네네.
한 글자 다르지 않나요?
아, 그렇긴 한데, 그렇긴 한데.
뭐가 어쨌든 김옥산 씨와 김정필이 불륜 관계였습니다.
네, 아무튼. 네.
이게 본질인 거죠.
아, 하하.
아니, 어떻게 되는 거냐면 남편이 못생기고 무식하고 우둔해서 다른 남자를 만나고 있던 겁니다.
어. 음.
그래서 남편을 없애고, 네.
아, 잠깐만요. 김정필이 김옥산과 불륜을 했다는 겁니까?
아, 김정필 여자.
아, 남편이 김옥산이랑 불륜 중이 아니라, 그럼 김옥산 씨는 여자가 아니라 남자네요.
네. 음. 남, 김정필 지금까지 남자인 줄 아는 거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김옥산 씨가 나는 김호철이랑 바람난 사람인 줄 알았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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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아, 아, 네네.
김정필이 불륜을 한 거예요.
굉장히 지금 흥미로워지고 있어요.
그래서 김정필이 남편도 마음에 안 드는데 좋은 배필, 그러니까 좋은 불륜 대상을 만났으니까 남편 없애버리면 나는 새 살림을 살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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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김옥산 씨는 외모가 출중하신 분이었나요?
그거까지는 모르겠습니다. 여기 사건에서는 김옥산이나 김호철에 대한 얘기는 어, 김정필 사진이 있는데 김옥산 사진은 없어요.
네네. 사진을 구할 수 있으면 좀 띄워놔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아, 김정필 사진을 보면은 확실히 미, 미인이십니까?
김옥 아, 저는 그런 판단을 하지 않겠습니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어쨌든 뭐 아까도 말씀했듯이 자백을 이제 했습니다.
네. 내가 죽였소.
라고 얘기를 하고 이유도 이제 얘기를 했죠. 그래서
그대가 항상 앓고 있는 위병과 임질을 고치려면 이 약을 먹으라.
음, 음,
이 약은 나의 오천이 먹고 신기하게 나은 것이니 안심하고 먹어도 좋은 것이라.
음.
이렇게 하면서 이제 줬다.
여, 그러니까 이게 약만 먹으면 이상하니까 밥 안에 약을 넣어서 주는데 그게 쥐약인 거죠.
네네네.
<laughs> 독살을 이제 한 건데.
네네네. 근데 이것도 좀 재밌네요. 임질이 있었다는 거.
그렇죠.
남편이 임질이 있었다는 거잖아요.
음, 의심스럽죠.
네네네네.
음.
일단 남편도 뭔가 딴짓거리를 했을 확률이 높다.
남봉일 수도 있고.
네.
어쨌든 이 당시에 뭐 아싸리 팔입니다 일단은.
음.
예. 그래서 일단 함경북도 지방법원에서 김정필은 살인죄로 사형 선고를 받습니다.
아, 남편을 죽여서 살인죄로 사형을.
살인죄로 사형을 언도받은 거죠.
어허.
그러자 바로 이제 항소를 합니다.
아, 변호사를 썼군요.
어, 이 관선 변호사입니다.
다, 간호, 엄청 가난했다며. 아, 관선으로.
이 당 국선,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국선.
국선.
관선 일본인 변호사가,
네. 그 부당거래에 나오시는 그, 그 국선 변호사.
아, 그죠, 그죠. 뭐 그런 변호사.
심신미약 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
<laughs> 아,
내가 당신 같은 사람 변호사 얼마 받는지 알아요? 삼십만 원 받아요.
그럴 일이 없어요. 제가 국선 변호하면 얼마 받는지 아세요? 삼십만 원 받아, 삼십만 원.
아니, 경성복심법원으로 넘어왔다 라는 얘기가 이제 언론 보도가 확 경성에 이제 소식이 퍼지는 거죠, 언론에서.
음. 아. 아. 일단 기본적으로 기사의 제목부터가 객관적이지가 않습니다.
강령수물의 꽃 같은 미인, 그리고 사진까지 실었습니다.
꽃 같은 미인.
이건 뭐 명확한 거죠.
음. 어허.
그래서 사람들이 미인? 남편, 미인이 남편을 죽였다고?
이게, 이게 지금 어딥니까? 동아일보입니까?
동아일보, 조선일보, 뭐 조선중앙일보 다 똑같습니다.
다.
보도 이 사건에서.
아, 미인, 미인이다.
예, 미인은 무조건 무슨.
음.
이게 어느 정도냐면 당시 신문이 이제 독살 미인 사건이라 제목을 붙이니까 그 뒤에 이런 본부살해가 일어나면 덮어놓고 미인이라고 하는 경우가 많아.
아, 사진을 보지 않고.
아, 이게, 이게 그러니까 뭐 <laughs> 앞에 무조건 일단 미인을 붙이고 봅니다.
아, 대단히 문제가 많네요.
잘 팔리니까.
음, 음.
이게 상업, 언론의 상업성도 여기서 보이는 거죠.
네.
근데 이게 참 흥미로운 게 이 미인이라고 됐고, 이심이, 이심에서도 당연히 검사가 사형을 구형을 했죠.
음. 음.
근데 김정필이 일 심에서 했던 자백을 다 뒤엎습니다.
아! 난 죽이지 않았다.
난 죽이지 않았다. 그냥 아파서 죽은 거다.
아, 술 먹고 했다였으면 조금 감형은 됐을 텐데.
아, 모르겠습니다. 심신미약은.
네.
근데 일 심, 근데 일 심에서 했던 자백은 니네들의 압력에 의해서 그냥 꾸며낸 소설이지 나는 안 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어허.
자, 이제 이렇게 되니까 사람들이 웅성웅성하죠.
어.
갑자기 아니래 라고 하니까.
어허.
근데 또 이뻐요. 그 사람들 입장에서. 동족 여론이 나옵니다. 갑자기.
어! 안 죽였다는데 왜 그러느냐?
어, 저렇게 예쁜 사람이 말을.
그랬을 리 없다.
그래서 뜬금없는 장문의 투서가 날라오기도 합니다.
아하.
재판소에. 그래서 뭐라고 썼나? 써있냐면 중요한 내용이 자기는 복심법원에서 법정에서 그걸 듣고 있는데 당시 법정에서 느낀 그녀의 인상 때문인지 공술할 때 그녀를 둘러싼 몽롱한 분위기 때, 때문인지 어, 내가 법률적 판단력 부족하지만 저 사람은 안 죽인 것 같다.
응. 응. 아!
<laughs> 나는 투서를 보냅니다.
몽롱한 분위기, 약간 그 눈이 약간 그 매력적인 눈이었나봐요?
쌍꺼풀이 없으시던데 사진을 보니까.
네네네네.
어쨌든 그건 모르겠는데 이 사람이 느꼈고 또 그런 미인이 그런 식으로 해서 이거 좀 재판을 좀 잘해달라라는 식의 투서가 날라오질 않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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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김정필은 이제 용수를 쓰잖아요. 당시 재판 용수를 벗으니까 와, 과연 천하일색이다.
네. 아, <laughs> 방청객들이, 방청객들이.
<laughs> 이게 재판이 아니고 무슨 연예인이나 뭐 수근수근거리는 등.
아하.
어쨌든 이 미모가 굉장히 화제가 되는 거죠.
음.
뭐 옛날 또 이런 사건이 현대사에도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뭐 미남이나 이런 것도 있고.
있었어요.
음.
도둑, 도둑이었는데, 그 도둑, 도둑이었을 거예요.
음. 음.
근데 그, 그 수배 전단지가 이제 돌렸는데 그게 엄청 이쁘게 나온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그게 엄청 화제가 된 거예요. 이 도둑이 이렇게 이쁘다.
네. 음.
그, 그분이 부담감에 <laughs> 자수하셨어요.
아,
<laughs> 네, 부담감에 자수를 하셨어요.
영화도 사실 있죠. 나는 살인범이다.
아, 그렇죠. 아, 근데 그거는, 에이.
이게, 아, 이게 영화니까.
어, 그래, 아무튼, 이거는 이런 거랑 다른, 아, 미남이니까 뭐 그렇긴 한데, 네.
음. 아, 거기도 미남이 이제 화제가 되니까. 뭐 어쨌든. 그리고 그게 실화 바탕이잖아요, 심지어.
그래요? 그거 일본 이야기 아닌가?
실제로 그 일본 실화 바탕 이야기잖아요.
네.
실제로 그렇게 잠깐 떴던 적이 있으니까.
음, 범죄자가 이렇게 한 경우도 있는 거네요.
어쨌든 주목받는 경우가 상당히 이제 특이한 경우인데, 어쨌든 뭐 이게 어찌 보면은 뭐 그렇죠.
음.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요새 뭐 고유정 사건도 있는데,
음. 얼마 전에 그 굉장히 잔혹한 방법으로 전 남편을 살해했었던.
음, 음. 그거는 이제 거꾸로 이제 살인 방법하고 의외로 평범하다.
음. 음.
되게 평범한 사람이 엽기적인 살인을 저질렀다는 지금 프레임으로 가고 있죠.
음. 음.
그거는 어쨌든 그러한 상황이고,
고개를 끝까지 안 들으셨어요, 그분은.
음.
머리카락으로 수-, 근데 이분은 용수를 벗고 얼굴을 깐 거네요, 지금.
용수
과연 천하일색이로소이다.
그런 소리가 나오는데 동종여론이 일어나니까 어떻게 되냐면 관선 지금
아, 아까 전에 그 삼십만 원 받아요, 삼십만 원.
그 사람이 그 사람에 대한 비판을 엄청 합니다.
네.
너 변호 똑바로 안 하냐?
아, 일본인이었습니까?
일본인이긴 한데 너 왜 변호 저 사람 변호 왜 제대로 안 해주냐는 비판이 많고,
아. 아, 그럼 바로 스미마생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 근데 스미마센 해야 되는 상황에서 아니요 아니요 그렇진 않고 부산에 있는 이제 변호사 조선인 변호사가 내가 대신 변호해 주 변, 육십여 명의 사람들 진정서를 냅니다 막.
조또마떼를 외치나요? 네. 아하. 그럴 여자가 아니다.
네. 그리고 아니면 그렇더라도 좀 감형 사형은 너무하다.
응. 네.
자, 근데 언론이 아 지금 살인 사건인데 니네 동종 여론에서 엄청 비판합니다.
네. 응.
그러면서도 꼭 이런 거 씁니다.
응.
아, 용수를 벗은 얼굴이 비를 머금은 배꼽과 같다.
아, 비를 머금은 배꽃. 아, 이 표현이, 이때는 굉장히 그 언론에서의 표현이 굉장히 화려하네요.
그죠? 무슨 문화처럼, 아니 자기네가 동종 여론을 비판하는데 뭐 재판 그 내용을 쓰잖아요.
네네네. 음. 네.
그러면서 김정필 미모를 계속 강조하는 아주 이중적인 면모를 보입니다.
어허. 네.
근데 이런 상황에서 부검을 맡겼는데 부검에서 쥐약이 나옵니다.
음.
쥐약 독살로 판정이 되면서, 네, 그러니까 김정필이 나는 안 죽였어요라는 말은 이제 끝난 거죠.
아! 아, 씨에스아이가 떴군요. 음. 아니지. 이, 정필이 누나가 안 먹인 걸 수도 있잖아.
내가 먹인 게 아니다.
나, 나 점점 지금 정필이 누나한테 그건데?
어...
이 말 믿어줘야지. 안 죽였다는데.
당신 같은 사람이 문제예요.
네. <laughs>
<laughs> 어쨌든 그럼에도 동족 여론이 나오는 게 이제 사형 너무하다.
음, 죽이지는 말아달라.
김정필, 그리고 김정필 같은 미인이 살인을 저질렀을 리도 없지만 설령 살인을 저질렀다 해도 환경 탓이지 김정필의 잘못이 아니다 라는 감정이 있습니다.
음. 아. 아. 아, 사회주의자들인가요? 사회 탓인가요?
<laughs> 이게 되게, 되게 흥미로운 게 이게 주부 사례, 그러니까 본부 사례가 뭐 사실은 연구도 있고 막 그런데 두 가지 뭐 있어요.
그 사회 탓이지 개인의 잘못이 아니다. 네. 네. 음.
하나는 개인의 어떤 그거나 조선의 뭐 풍습, 조원 풍습 탓이나 뭐 사회 구조 탓 이런 거 보는 거 있는데 이게 오히려 미인 때문에 사람들이 이 구조적인 <laughs> 비판을 하게 되는, 예, 참 좀 신기한 거죠.
음. 음. 아. 음.
당시에 그냥 하나만 더 얘기해드리면 여성이 개인으로 혼자 살기 되게 힘들어요.
음.
결혼하고 당연히 가부장제가 어쩔 수 없는 사회니까 이 사회는 가부장제적인 사회 속에서 여성이 남편이 없으면 못 살기 때문에 남편을 죽이더라도 당연히 다른 남편이 있어야 되고, 예, 없으면 안 됩니다.
음. 음. 김옥산 씨.
그냥 죽이면 소박 그냥 끝나는 거예요.
네. 음.
친정에서 안 받아주니까.
음.
어쨌든 그런 사회적 분위기나 이런 게 있는데 이- 여기서 그런 얘기를 합니다. 이 사람들이 그런 <laughs> 사회적 문제를
아. 아. 사람들의 어떤 그 지적인 능력을 높여줬네요. 우리 김정필 씨가.
뭐 어떻게 봐야 될지 모르겠는데 나 앞에 말이 제일 김정필 같은 미인이 살인을 저질렀을 리도 없지만 이 감정이 이 감정의 핵심인 거죠 사실.
네. 음. 음. 네. 결국은 어떻게 되나요?
그래서 이제 최종 판결은 감형이 됩니다. 무기징역으로.
아, 감형이라고 하기에는 굉장히 어쨌든 가혹한, 어쨌든 무기징역.
징역에서 최고치를 준 겁니다.
네네.
네, 통역관이 얘기해 줍니다.
음.
어, 죽을 때까지 감옥에 사는 거다.
<laughs> 네네네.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서 난 억울해서 그럼 상고를 하겠다.
그랬더니 김정필 뭐라 그럽니까?
삼심을 가겠다.
아, 삼심으로 가겠다. 아, 지금 국선 변호사 지금 장난 표정 장난 아닐 것 같은데요.
아, 지금 조선인 변호사.
아, 아까 전에 그 부산에서 올라온 그분입니까?
아, 예, 예. 그런데 뭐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상고 안 해요.
음.
음. 왜 증거가 너무 확실하니까 올렸어도 아마 기각이 됐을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니까 안 하는데, 그래서 이심 재판이 선고를 받고 나서 김정필 법정으로 나오는데 방청객들이 대성통곡.
음. 음흠. 아, 팬클럽이 이미 생겼네요. 이미 팬클럽이 생겼어요.
네. 그래서 모두 그를 쫓아가는 동안 아주 난리, 대혼잡 아싸리판이 벌어집니다. 이건 거의
어.
뭐 어떻게 봐야 될까?
네.
<laughs> 팬덤이 생긴 거야, 팬덤.
<laughs> 팬이죠. 네, 팬클럽이죠.
어, 팬, 팬덤이 생겨서 대혼잡이라서 우리 저기 김정필 씨는 이제 감옥을 가게 됩니다.
네네네. 음.
그럼 이제 끝나냐?
음. 음.
옥중생활까지 언론에 나옵니다.
아, 이분의, 이 정도면 연예인 맞네요.
네.
이 정도면 연예인이 맞아요.
왜 정치인 옥중생활 나오나요, 잘?
정치인 옥중, 아, 나오죠. 요즘 그 오공삼은 옥중생활이 계속 나오죠.
어. 어, 오공삼 정도 급인 거지.
아.
일반적인 밑에 있는 사람들 잘 안 나오죠.
아, 그래서 엠비랑 오공삼 정도 급이다.
그 정도 급인 거죠. 옥중생활까지 이렇게 보도해. 그 정도 화제가 되고 사람들이 궁금해한다는 거죠.
아, 어허, 어허,
김정필이 감옥 안에서 막 평판이 좋아서 상장 세 개를 받았다.
어허, 아, 아, 이 정도면은 금자씨죠.
그 정도면 이제 금자씨죠.
그죠, 그죠.
네.
어쨌든 그래서 막 하여튼 그런 옥- 옥중 생활에 뭐 밥은 뭐 먹고 뭐 살고 하여튼 이런 것까지 세세하게 나오는 상황인데 뭐 결국에는 무기징역이 감형이 개- 돼요, 계속.
음. 음. 아, 계속 착한 일을 많이 해가지고.
뭐 모범수였나 봐요. 뭐 징역 이십 년에서 다시 십오 년에서.
금자씨네.
그쵸.
금자씨네.
아주 그럴 수 있죠.
교회도 다니고 이제 했었겠죠, 안에서.
아, 어, 그렇겠죠.
음.
그래서 이제 십삼 년으로 주고 어쨌든 그렇게 해서 삼십육 년 십이월 십팔 일에 나옵니다.
음.
아, 그러니까, 아니, 정확히 말하면 삼십육 년 십이월 십팔 일에 나오는 건데 일 년 팔 개월 전에 가석방을 시켜줍니다.
어? 네. 아, <laughs> 굉장히 빨리 나왔네요.
형집행정지로. 아니, 무기징역을 받았는데 이십사, 이십사 년쯤에 받은 건데 몇 년 산 겁니까?
응.
십일 년 정도 살고 나온 거죠.
그렇죠.
그리고 그, 그러니까 가석방도 미리 받은 거죠.
응.
그래서 출옥해서 출옥한 뒤에 얘기도 나옵니다.
아, 어떻게 살고 있다.
고향으로 내려갔다.
아, 김정필 씨가 어떻게 살고 있다라는 걸.
근데 고향에서 얼마 안 해서 그곳을 떠나서 송천여관이라는 집에 하녀로 있다.
응.
이게 사실인지도 모르겠어요.
아, 네.
<laughs> 이거를
<laughs> 계속적으로 보도를 하네요.
거의 그 파파라치죠, 이 정도면.
아, 근데 이 정도면 음반 하나 내시지. 이 정도면 음반 하나 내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여기 보면서 뭐 자세한 건 모르겠지만 당,
음. 이분이, 이분이 그 해방을 보셨나요?
아, 그것까지는 안 나와요.
아, 그것까지 나오지 않고.
여, 제가 찾은 건, 어, 이게 삼천리에 실렸던 해방 후의 이야기까지 송천명안에 있다는 것까지만 찾았고, 어, 그 이게 당연히 집에 갔는데 집에서 안 받아줬겠죠.
아하. 네.
이거 보니까 딱.
음.
그래서 여관에 이제 하녀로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이렇다. 이 사건을 보면서 우리가 이제 어떤 사건 뭐 터지면 이름 딱 붙이잖아요. 뭐 자극적인 뭐 어디 뭐 피씨방 살인 사건이라든가 뭐 이런 거, 뭐 그런 식으로 비, 뭐 비치는데 이런 식으로 붙이는 거예요.
그렇죠. 강서구 피씨방 살인 사건. 음.
미모 뭐 이런 거.
음흠.
사건의 본질을 흐리는 거고 사람들의 팬덤과 호기심과 약간 포르노를 보는 듯한 식의 보도 방식이 이 시대에도 있었다.
음. 음흠. 음.
이거 원래 음, 음,
자극적인 언론 보도라고 하는 것도 어, 요즘에서 이렇게 뭐 시작된 게 아니라 이미 일제 시기에서도 이런 자극적 보도들은 이어지고 있었다.
음, 음. 이거 말고도 이제 수많은 자극적 보도들이 있는데 자극적 보도 시리즈를 할까 이제부터?
음. 아, 자극적 보도. <laughs> 아, 이런 거 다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언론 도포 뭐 이런 건데 어쨌든 근데 언론이 지적해야 될 거는 당시에 본부 사례가 사회적 현상이라 그랬잖아요.
네. 음. 음.
사람이 사람 굉장히 여성이 남편을 죽이는 사건이 많은 경우고 일본 측에서는 그게 조혼으로 인한 니네 아주 악습 때문에 일어나는 거라는 비판도 있고 아니면 뭐 사회구조적으로 뭐 이런 문제들이 있는데 그런 거 인신매매적 결혼 습관 그리고 경제적 어려움 자신이 선택할 수 없는 연애 문제 뭐 이런 것들 다양성이 있는 건데 그런 속에서 이 사건을 봐야 되는데 언론은 일단은 백옥같이 이쁜 얼굴 지네가 얘기하고 왜 미모에 집중하려고 욕하는 이런 <laughs> 이중적인 태도를 보인다.
음. 음. 음.
그래서 이거 참 이런 것들 중에서 하나 보여주는 게 이 김정필 살인 사건의 사례 중 하나고 이런 사건 일종의 포르노 형식으로 보도하는 방식에 대해서는 조금 우리가 계속 지속적으로 비판해야 될 지점도 있다라고 이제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오늘은 좀 자극적인 주제를 한번 갖고 와봤는데 다음에도 이런 살인 사건을 중심으로 한번 다뤄보시겠습니까? 아니면 뭐
다음에는 그 조선인이 중국인을 어, 때려 죽인 걸로 한번.
때려 죽인 사건. 아, 좋습니다. 다음에도 살인 사건으로 찾아뵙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아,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역사라면 당신도 인싸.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들어주신 백여 명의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thank you.